안녕하세요. 재능 스스로 수학 A등급 마지막 세트입니다. 여기서는 수 이야기를 만들면서 덧셈, 뺄셈의 기초가 되는 모으기, 가르기 활동을 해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교재를 보면서 같이 연습해 볼까요? 자, 재능 등급 교재는 다 그림으로 되어 있어요. 아이와 함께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맞는 숫자를 쓰고 수 이야기를 만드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아이한테 이렇게 지시를 내리면 이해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숫자를 써보도록 해요. 재능아, 여기 나비가 몇 마리 있어? 맞아, 4마리야. 숫자를 써볼까? 4마리는 숫자로, 그렇지, 4야. 여기 또 분홍나비가 또 있네. 몇 마리야? 맞아, 한 마리. 그러면 숫자로도 써보자. 그렇지, 1이구나. 처음에 4마리와 그리고 날아온 분홍 나비를 합하면 모두 몇 마리가 돼? 맞아, 5마리야. 자, 이렇게 해서 모으는 활동을 통해서 덧셈에 대한 감각을 배우는데요. 방금 했던 이 활동에서는 4개보다 하나 많은 수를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감각적으로 바로 5개요, 5예요 라고 하는 아이도 있지만 다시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라고 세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 그럼 한 번만 더 활동을 해볼까요? 여기 꽃이 몇 송이 있어? 그래, 맞아. 숫자를 써볼까? 옆에 분홍꽃이 또 있네. 맞아. 처음에 있었던 꽃과 분홍꽃을 모으면 몇 송이 돼? 맞아, 많아져서 세 송이 되는구나. 자, 처음 수보다 수가 더 늘어나서 많아진 걸 알 수가 있고요. 아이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통해서 나비는 몇 마리라고 말하는 걸 배울 수 있고 꽃은 몇 송이라는 세는 단위도 배울 수가 있답니다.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거는 사람을 셀 때는 한 명, 두 명. 이거를 처음엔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엄마와 계속 대화를 나누면서 몇 명이야? 몇 명일까? 이렇게 단위를 붙여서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으기 활동을 통해서 아, 모으면은 많아지는구나. 덧셈에 대한 기본 개념을 배웁니다. 그래서 뒤에 숫자만 있는 이 부분으로 가면은 쉽게 금방금방 잘 할 수도 있지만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왠지 크게 숫자가 있으니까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자, 빨간 구슬이 3개, 주황 구슬이 1개. 모두 한 곳으로 모으면 몇 개 돼?
맞아, 3개 1개는 4개야. 이런 식으로 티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수 이야기를 통해서 이까지 왔는데 3 더하기 2, 1은 뭐야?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갑자기 생활 수학을 하다가 그 학교에서 배우는 그 기호가 들어가는 수학 세계로 들어와 버리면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어서 구슬로 얘기하면서 구슬이 3개, 1개, 색깔이 다른 구슬을 모으면 맞아, 1개 많아져서 4개가 됐어. 그럼 숫자로도 써보자. 이런 식으로 모으기 활동을 수 이야기로 이어서 해주시면 돼요. 아이들이 쉽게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바로 세지 않고도 답을 할 수가 있어요. 2개, 2개구나. 그래서 모두 모으면 맞아. 이렇게 아이가 금방 쉽게 자라는 거는 엄마가 옆에서 덧셈 이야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아, 그러면은 2하고 2를 더하면 4가 되는 거네? 이때 금방 캐치해서 이해하는 아이도 있고요. 뭐야? 라고 궁금해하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 그때는 아이 수준에 맞게 설명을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뺄셈 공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뺄셈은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어요. 구두가 두 켤레가 있어. 또는 구두가 두 개가 있어 라고도 할 수 있는데 구두 신발을 나타낼 때는 켤레라고 하니까 이렇게 한 켤레, 두 켤레라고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새로운 어휘가 나왔을 때 당황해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냥 두 개라고 해주셔도 괜찮아요. 가급적이면 단위를 붙여서 해주시면 더 좋고요. 구두가 두 켤레가 있어. 근데 여기 핑크색이 있으니까 여자 구두, 남자 구두로 나누어 볼까? 여자 구두가 하나, 그럼 남자 구두는 몇 개? 하나. 잘했어요. 토마토가 세 개가 있구나. 이거 나눠 먹으면 좋겠다. 자, 요거는 엄마가 두 개, 남은 거는 우리 친구가 먹어볼까? 아, 하나 남았구나. 나눠 먹어볼까? 이렇게 이야기해 주셔도 되고요. 글러브가 세 개가 있어. 이거를 따로따로 정리해보자. 한 개 놔두면 몇 개가 남아? 두 개가 남는구나. 곰인형을 갈라보자. 친구끼리 사이좋게 똑같이 갈라볼까? 맞아. 사이좋게 똑같이 가르니까 두 개, 두 개구나. 이렇게 많은 수를 나누는 방법은 나눠보자, 갈라볼까? 몇 개 주고 나면 몇 개가 남아. 이렇게 수 이야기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수 이야기를 통해서 감각적으로 아, 빼기라는 거는 처음 수에서 수가 줄어드는구나를 알 수가 있고요. 많은 수를 이렇게 갈라보는 활동을 통해서 빼기를 미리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죠. 그럼 이번에 구수를 한번 볼게요. 자, 이거를 4 빼기 3은 뭐가 돼? 이렇게 묻지 마시고요. 아, 여기 모든 구슬을 보니까 4개가 있어. 근데 이건 색깔이 섞여 있으니까 색깔끼리 나누어 보자. 4개는 초록색 3개. 그러면 하나가 남네. 여기는 5개가 있어서 5라고 되어 있구나. 이 5개도 색깔끼리 나눠보자. 주황색 1개를 빼면 몇 개 남아? 맞아. 여긴 4개가 있네. 보라색을 나눠서 주자. 그럼 몇 개가 남아? 잘했어. 그러면 우리 재능아, 4 빼기 2는 뭐가 될까? 맞아. 너무 잘했어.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빼기 연습도 잘하고 있어요. 잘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모으기 활동을 통해서 더하기를 미리 연습할 수 있었고요. 가르기 활동을 통해서 빼기에 대해서 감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세트이니만큼 집에서 아이와 이야기 나누면서 재미있게 학습을 해주세요.